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에 언론에서 계속 이슈가 돼서 보도가 되고 있는 식품 제조 기업에서 인적 피해 사고가 발생을 했죠. 네. 인적 사고의 이 문제로 인적 피해로 이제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을 했는데, 이제 기업 이름이 SPC였나요? 네, 좀 잠깐 검색을 좀 해보죠. SPC가 맞을 거예요. 네. 자, SPC와 관련해서 지금 뭐 네이버 메인 뉴스로도 막 계속 뜨고 있는데, 이거 관련해서 좀 얘기를 제가 좀 하려고 이번 동영상을 좀 녹화를 합니다. 현재 SPC, 예, 여기 지금 해가지고 20대 여성 근로자가 지금 사망을 했다라는 곳에서 지금 뭐 굉장히 논란이 많이 있죠. 참고로 SPC 삼림이라고 하는 그 기업, 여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저기 왜 최근까지도 계속 구매하기 힘들었다고 알려진 왜 포켓몬빵 있잖아요. 네. 포켓몬빵을 제조하고 있던 기업체죠. 네. 빵을 만들고 있는 그 제과 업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기업체에서 이제 제조 공장에서, 식품 제조 공장에서 사람이 죽어나갔어요. 20대 근로자가 사망했죠. 제가 왜 갑자기 이걸 얘기하는 거냐면, 분명히 여기에 이제 연관돼 있는 게 중대재해법 처벌이 되겠냐. 네. 중대재해법에 대한 어떤 그런 논의가 나올 거고, 이걸로 인해서 이미 앞전에 많은 분들이 시험을 준비했던 게 바로 산업안전기사죠. 네, 산업안전기사 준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또는 뭐 산업안전산업기사. 네, 굉장히 많이 준비하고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거 시험을 보고 통과하신 분들이 꽤 있을 건데, 아니 이거랑 이거는 당연히 뭐 상관이 있는데, 제가 왜 갑자기 또 이게 자격증 얘기를 꺼내면서 이 사건 사고 사례를 제가 얘기하는 거냐면은, 이 이유가 있어요. 현재 여러분들 그거를 좀 아셔야 되는 게, 최근에 제과산업기사하고 제빵산업기사가 신설이 돼서 시험이 진행이 됐죠. 22년도부터 지금 이제 신설돼서 첫 시험이 시작됐습니다. 현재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필기 합격자까지 지금 현재 통계가 나왔고, 곧 내년도에 이제 아마 실기 시험이 진행될 예정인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에서도 이제 이 언급이 되는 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빵을 만드는 사람이 직접 투입되는 작업이잖아요. 빵집도 결국에는 근로자가 직접 투입되는 거죠. 제빵사가 투입되건 뭐 어떤 인력이 투입돼서 지금 만드는 거고, 여기 지금 제조기업에서 일하는 근로자가 사망한 것도 결국에 사람이 투입돼서 이게 일을 하다가 이게 안전사고가 벌어진 건데, 근데 이게 단순히 안전사고만 따질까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고용노동부에서 이게 점검을 오는데, 고용노동부만 점검을 오는 게 아니라 만약에 식약처에서, 예? 고용노동부에다가 거기에다가 식품의약품안전처 여기에서 만약에 위생검사를 만약에 하겠다라고 감사를 딱 이 두 군데서 온다고 생각을 해보죠. 그럼 이 기업체는 어떻게 될까요? 난리 나겠죠. 네. 왜 갑자기 식약처 얘기를 제가 꺼내는 거냐? 당연히 벌써 소식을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어떤 사망사고가 벌어지게 되면 이게 요즘에는요 그런 패턴으로 가요. 어떤 사고가 터지잖아요. 인적사고가 어떤 근로자가 사망하는 사건이 터지게 되면 자격증하고 직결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아요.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우리가 화재 사건 나면은 실제로 화재 감식 평가사라고 하는 자격증이 진짜로 필요로 하는, 예. 왜냐면 소방관들이나 뭐 이런 거, 뭐 국과수나 이런 데에서는 그런 거 화재 감식 해야 되잖아요. 그럼 당연히 화재 감식 평가사나 이런 자격증이 또 필수로 요구가 되겠죠. 예, 관련 분야에 있는 자격증이니까. 그 다음에 자, 뭐 중대재해법은 당연히 산업안전기사 이거 해당이 될 거고, 이게 안전이 붙는 거죠. 근데 이번에 그 식약처에서 발표했던 게 25년도부터 식품기사를 뭘로 하겠다라고 했어요? 식품안전기사로 개정하겠다 라는 이미 발표를 공문서로 확정 지은 상태입니다. 여러분 인터넷 기사 검색해 보시면 분명히 나와요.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릴게요. 잘 보세요. 여기 네이버로 검색해도 나옵니다. 식품안전기사라고 해서 이제 자격증이 2025년도에 이제 개정될 예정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를 꼭 아셔야 돼요. 자, 여기 제가 올린 것도 있는데, 구글로 검색해 볼까요?
자, 구글로 검색해 볼게요. 자, 여기다가 식품안전기사를 제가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2025년도부터 식품안전기사 제도 도입을 한다라고 여기 딱 이렇게 지금 해놨죠. 네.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제조 공장에서 어쨌든 식품을 만드는 회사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만든 그 사람이 먹는 음식이잖아요. 우리가 의식주 중에 특히 의식주에 관련된 밥에 관련된 거지 않습니까? 주식에 관련된 건데, 빵이라고 하는 존재는 우리가 오늘날 정말 많이 찾는 음식이죠. 그러다 보니까 오죽하면은 제과산업기사나 제빵산업기사가 생겼겠어요? 그런데 이런 와중에 빵 만드는 공장에서 이런 사고가 터졌어요. 자, 그런데 그럼 여기서 식약처에서 이제 앞으로 이제 25년도부터 식품기사나 식품기사를 식품안전기사로 개정하겠다라고 발표까지 했어요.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산업안전기사 지금 현재 보유하신 분들이 당연히, 예? 야, 이쪽도 준비를 해야겠구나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지 않을까요? 아마 제가 예상하기론 대다수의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이 분명, 예, 현재 산업 현장에서 활동하고 계신 분들이 이것도 분명히 준비를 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또 이제 조금 잔머리를 잘 굴리시는 분들은, 잔머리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좀 뭐라 그래야지, 예상을 좀 빨리 판단하신 분들은, 야, 식품기사일 때 빨리 취득을 해놓으면, 나중에 이거 식품안전기사로 개정하게 되면 자동으로 자격증이 갱신이 되니까, 야, 식품기사일 때 빨리 따자, 이런 생각을 <laughs> 가지신 분들이 있지 않을까요? 예? 어떻게든 이거 경력 맞춰가지고 응시가 만약에 가능하다 그러면 식품기사 쪽 응시 조건 맞춰서 뭔가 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계획을 잡고 계신 분도 있을 수 있겠죠. 진짜 그러고요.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별거 아닌 거라 생각하지만은 안전이라는 키워드가 붙게 되면은 그만큼 관련 분야에서는 이 식품안전기사, 현재의 식품기사 자격증을 앞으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겠다라는 식약처의 의지가 담겨 있는 거거든요. 정부기관의 의지가 담긴 거기 때문에 이게 법령이 이렇게 개정될 예정이라고 한다면은 이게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돼. 관련된 경력을 쌓으시던 해가지고, 예? 특히 지금 이 제빵 쪽 기능사나 산업기사를 취득하시는 분들이나 식품생명공학과를 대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은 이거 무조건 준비하거든요. 무조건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그리고 거기에다 안전 키워드가 이제 붙는 거지. 근데 최근에 지금 보면은 뉴스에 연일 뜨는 게 자꾸 이거 근로자 이거 식품 제조업체에서 사망을 한 것 때문에 막 난리가 치고 있는데, 그럼 당연히 이제 사람들이 또 이제 관심 가지겠죠. 야, 식품 관련된 자격증이 뭐가 있냐?
당연히 준비하지 않을까요? <laughs> 제가 볼 때는 그럴 것 같은데. 예. 분명히 이게 연관이 있어요. <laughs> 분명히 연관이 있어요. 고용노동부만 대상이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laughs> 진짜 자격증 준비하다 보면은 진짜 이런 거를 또 캐치를 잘 하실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아니, 좀 어거지로 좀 붙여서 이상하게 설명하는 거 아니야 생각할 수 있지만은 저의 그러니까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저와 생각이 다르신 분은 어쩔 수 없는데 제가 예상하기로는 앞으로 분명히 이거 식품기사 이거 식품안전기사로 개편되기 전까지 24년도까지 아마 시험 준비로 몰리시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아요. 저의 예상입니다. 왜냐하면 산업안전기사가 이렇게 지금 응시 인원이 많기 때문에 아마 이쪽도 이제 식품안전기사 또 준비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무진장 많을 거예요. 예. 제가 알기로는 이게 지금 그 식품기사가 안 그래도 합격률이 좀 낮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도. <laughs> 근데 안 그래도 이거 저 주관식 필답형이라서 상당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식품안전기사로 바꾸면 당연히 난이도가 어떻게 되겠어요? 더 어려워지겠죠. <laughs> 분명히 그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이거를 개정하겠다라고 뭐 발표한 이유가 뭐 해썹 인증? 해썹 인증을 뭐 강화하는 측면에서 뭐 이런 이유 때문에 뭐 저기 그 해썹 식품 인증 때문에 이게 개정하겠다 이런 그 공문서를 제가 앞전에 유튜브 영상으로 캡처한 게 있었죠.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분명히 <laughs> 이게 연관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앞으로는 정말로 그 빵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뭐 음식으로 먹는 모든 식료품 재료나 이런 식자재 재료들은 이제 이러한 어떤 그 인증을 반드시 허가받은 것만 앞으로 유통이 되고 상품으로 거래를 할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기준이 강화가 되겠죠. 지금보다 더 강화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게 되면은 진짜로 식품기사가 이제 식품안전기사로 바뀌게 되면서 이 자격증을 이제 앞으로 요구하는 산업 구조로 법이 많이 바뀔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식주에 관련된 거는 항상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거예요. 이게 자격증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 생활 필수 요소로 자리 잡는 거죠. 이런 식으로 가면서. 더군다나 안전 키워드가 붙잖아요. 안전 키워드가. 맞죠? 네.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복수 전공을 하시건 해가지고 어떻게든 응시 조건을 <laughs> 맞추신 다음에 이거 굉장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이슈가 되고 있어요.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최근에 보니까 뭐 하나 더 뉴스 떴던데, 뭐 맥도날드 사건인가요? 뭐가 있었는데? 맥도날드.
뭔 뉴스지? 메인 뉴스로 뭐가 떴거든요. 제가 며칠 전부터 봤는데, 뭐 햄버거에서, 맥도날드 햄버거에서 뭐 기생충이 나왔는데 뭐 합의한 대가로 뭐 얼마를 뭐 우리가 뭐 주겠다 뭐 하여튼 뭐 그런 뉴스 있던 것 같아. 예, 이게 뭐 <laughs> 50만 원 주면서 은폐 시도했다. 뭐 이런 어떤 위생적인 문제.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지금 큰 이슈죠. 예, 맥도날드에서 위생적인 문제가 발생됐다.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안 그래도 이 제과산업기사나 제빵산업기사에서도 이 위생을 다루거든요. 위생 다루는 과목이 나와요. 그럼 식품안전기사에서도 당연히 위생 다루는 게 <laughs> 나오겠죠. <laughs> 좀 생각해 보세요. 식품위생과 전공자분들이 당연히 다루는 게 위생이잖아요. 그럼 이거 무조건 이거 필요한 거예요, 이거. 이제 앞으로. 그렇게 가는 거예요. 지금 맨날 자꾸 이런 <laughs> 위생적인 문제가 막 문제가 나오니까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은 원래 정서적으로 우리 또 저 자녀분들을 키우시는 학부모님들 입장에서 참 위생 문제에 민감하게 생각하잖아요. 맞잖아요. 아니, 사람 음식을 가지고 이렇게 장난질을 치면, 예? 얼마나 열받습니까? 난리 나죠. 완전 뭐 데모하고 싸움 나고 법적 소송까지 가고 난리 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예? <laughs> 생활 필수 요소에 해당되는 그것도 생활 밀착형에 해당되는 의식주 중에 이 밥식에 해당되는 먹는 거에 해당되는 건데 이거에 관련된 자격증이 당연히, 예? 이슈가 될 수밖에 없겠죠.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하는 얘기 그냥 겉으로 들으지 마시고, 제가 물론 저는 음식에 관련된 전공자가 아닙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예, 저는 음식에 관련된 전공자는 아니지만 제가 현재 IT 분야의 산업기사 자격증까지 가지고 있는 경험자로서 자격증의 어떤 그런 바라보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얼마든지 이 자격증이 앞으로 쓰일 가능성이, 수요가 많이 증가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이런 영상을 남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어떤 안목을 볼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야, 앞으로 이런 자격증이 수요가 많이 발생되지 않을까? 이런 뉴스가 터짐으로 해서, 이런 사건이 발생됨으로 해서 이제 이런 사건을 예방하기 위해서 어떤 자격증을 보유한 사람을 반드시 기업에서 채용하려고 하지 않을까? 라는 어떤 이런 다양한 상상력과 그런 예지력을 예상을 해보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해보시는 분들이 결국에는 진짜 직장을 잡게 되더라고요. 네. 이게 어떻게 보면, 네, 성공하는 지름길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좀 많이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요. 이게 분명 인과관계가 있어요. 다 위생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결국 안전과 위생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제가 언급한 자격증들은 분명히 수요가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번 <laughs> 동영상을 남깁니다. 식품 관련 전공자분들은 아마 저보다 더 잘 아실 거니까, 그런 뒷배경을 더 잘 아실 거니까 아마 준비를 알아서 잘 하실 건데, 전공자가 아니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 영상을 보시고 아 그래, 이 사람이 한 말이 일리가 있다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최대한 경력 응시 요건을 잘 맞추셔가지고 식품기사를 준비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어떤 미래를 대비하는 일자리로 거듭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한번 생각을 가지고 계획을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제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